시편 백삼십사 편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찾으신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너희에게 복을 주실지어다. 아멘. 구약의 제사장과 레위인은 율법에 따라 성전 제단의 등불이 꺼지지 않게 지켰습니다. 해가 지는 캄캄한 밤부터 아침이 오기 직전의 새벽까지 대부분의 사람들은 쉬고 잠이 들지만 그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성전을 지키는 일을 수행했습니다. 아, 오늘 짧은 시편 백삼십사 편은 먼저 이렇게 한밤중에 하나님의 성전을 지키고 있는 이들을 향하고 있습니다. 아, 사람들의 이목이 줄어들고 사람들의 관심이 덜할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잠에 들고 있을 때 성전에서 하나님이 주신 직분을 따라서 묵묵하고 성실하게 자기 직분을 수행하고 있었던 이들이 있었습니다. 한밤중에 자리를 지키는 것 어떻습니까? 춥고 외롭고 힘든 일입니다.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고 또 낮에 하는 일이라고 하면 사람들의 관심도 있고 이목도 있지만 한밤중에 일을 하는 것, 한밤중에 자기 자리를 지키는 것 결코 쉬운 일이 아닐 겁니다. 어, 그리고 또 한편으로 생각해 본다면 어, 일이 잘 돼서 원활하면 어, 사람들이 당연하고 마땅하다고 생각하지만 혹시라도 어, 자기가 지키고 있는 시간에 그 밤에 어, 성전불이 꺼지기라도 하면, 아니면 어, 무슨 다른 불상사가 생기기라도 하면 책임을 물어야 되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재미있는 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직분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역할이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일을 하면 이런저런 말들을 듣습니다. 잘하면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혹시라도 불협화음이 나거나 일이 잘 안 되면 그때는 또 이런저런 말을 듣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느끼는 경우는 보통 어떻습니까? 나서서 일을 하고 충성하고 열심을 내보지만 주변에서 이런저런 말을 듣고 어, 내가 내년에는 역할 맡지 않겠다, 내가 내년에는 어떤 일 수행하지 않겠다 다짐을 하지만 해가 지나가면 또 하나님이 우리 안에 주신 은혜가 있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따라서 또 직분을 수행합니다.
또 충성하고 또 감당합니다. 그리고 또 이런저런 말을 듣습니다. 이런 일상이 우리에게 반복이 됩니다. 신앙생활은 누가 잘하냐면 정말 짧은 시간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단기간에 어떤 성과가 일어나고 하기보다 오랫동안 묵묵히 인내하고 성실하게 자기 자리를 지키는 사람이 잘합니다. 그게 은혜고 그게 복입니다. 예수님 다시 오시면 새하늘과 새 땅이 열릴 것이고 완성된 천국이 시작될 겁니다. 그러나 그 전까지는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일상을 삽니다. 이 일상이라는 게 당연히 기도하면 변화가 일어나고 응답이 있지만 보통 우리가 피부로 체감하는 일상은 어떻습니까? 반복적입니다. 그리고 지루합니다. 오늘과 내일이 다름이 없고 내일과 모레가 비슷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현실은 우리가 느끼기에는 크게 바뀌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각자가 다른 일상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각자가 처지가 다르고 형편이 다르고 상황이 다른 일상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먼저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가장 먼저 요구하시는 것은 인내입니다. 인내하게 하십니다. 상당한 기간 이 상황이, 이 현실이 바뀌지 않지만 먼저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인내를 요구하게 하십니다. 성과를 내고 업적을 쌓고 어떤 열매를 맺고 하는 것은 나중이 되고 우리에게 일차적으로 다가오는 일은 인내가 됩니다. 성육신하셔서 우리에게 다가오신 예수님의 행적도 그 대부분의 모습은 인내였습니다. 우리 예수님 시 공간의 제약에 갇히지 않으시는 분이 스스로 시 공간에 갇히십니다. 육신을 입으셔서 예수님께서 친히 시간과 공간 안으로 들어오십니다. 제자들과 상당한 기간을 보내시는데 학교에서 공부를 한다, 학원에서 집중적으로 가르친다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예상하기는 약 삼 년 반의 시간을 제자들과 동거동락하십니다. 우리가 성경을 볼 때는 예수님의 제자들이다 라고 하면 성숙한 제자들의 모습, 그리고 좀 완성된 열두 사도의 모습을 상상하시지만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습을 우리가 잘 생각해 본다면 그렇게 성숙한 모습은 나중이었을 겁니다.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고 나서 초대교회를 이끌 때 그런 모습이 조금 나타났을 것이고, 그 이전까지는 어리숙한 모습, 아직 세상에 혈기가 남아있는 모습이 더 많이 있었을 겁니다. 험한 일을 하는 어부들이 많았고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하는 세리였고 소외당하는 이들이었습니다. 상처 많고 모난 이들을 부르셔서 예수님께서 이들을 지도하시고 가르치십니다. 예수님 말씀하실 때 제대로 알아듣는 사람이 없고, 예수님 말씀하실 때 네 하는 사람이 없고, 혈기를 부리고 불순종하고 도망가고 예수님 말씀 잘 안 듣고 하는 일이 반복됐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성육신하시는 순간부터 인내셨고 제자들을 가르치시고 지도하시는 모든 일상 하나하나가 기다림의 시간이셨습니다. 무음하신 예수께서 날 위해 십자가를 지실 때에도 무지한 이들은 손가락질했고 예수님을 조롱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열두 군단이 더 되는 천사를 부르시는 것이 일이 되지 않았지만 인내하셨고 참고 기다리셨습니다. 그렇게 날 위해 모든 멸시천대 고난 다 감수하시고 죽으십니다. 죽으시는 순간까지 사람들은 조롱하고 비난합니다. 심지어 그들은 바로 직전까지 호산나 호산나 하며 예수님을 높였던 이들이지만 예수님을 욕하고 손가락질합니다. 예수님은 모든 물과 피를 쏟으시고 오직 순종과 충성으로 인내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십니다. 그렇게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모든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 부활의 소망이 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이, 천국의 소망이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우리 예수님의 인내와 순종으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은 주로 이렇게 일을 하십니다. 마치 한밤중에 아무도 없는 성전을 지키고 있는 제사장처럼 오가는 이 없고 사람들이 관심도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성전 제단불을 꺼트리지 않기 위해서 일하고 있는 제사장, 그 제사장을 돕고 성전 관리를 맡고 있는 레위인, 그들의 묵묵한 헌신과 수고 속에 하나님은 일을 하시는 겁니다. 오늘 본문 삼 절의 말씀은 시온, 곧 예루살렘을 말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소를 말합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데 예배 자리를 지키고 있는 이들, 하나님이 주신 직분에 묵묵히 충성하고 순종하고 있는 이들에게 우리 하나님은 바로 예배하는 그곳에서 복을 주십니다. 지금의 현실이 어떻게 보면 교회의 한밤중의 시기와도 같을, 같을 겁니다.
또한 각자의 일상에서 성도의 기도의 제목과 가정의 문제에서 한밤중과 같은 시기를 보내고 계실 수도 있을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별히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시고 교회를 사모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사모하셔서 이 새벽에 기도하시고 직분을 지키고 순종하고 계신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하나님이 주신 복을 이 예배당을 통해 받아 누리는 겁니다. 캄캄한 밤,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현실, 칠흑 같은 어둠의 시기를 보내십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밝은 광명을 주시고 새 아침을 주십니다. 정말로 시온에서 복 주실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우리가 예배하는 예배의 처소에, 예배의 자리에 묵묵히 수고하고 인내하고 있는 그곳에 하나님의 복이 있습니다. 정말로 그 복을 사모하시며 예배하는 그 순간 충성하고 순종하고 헌신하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